네, 저는 오십 대 김은아입니다.
이십 대 책을 좋아하는 이경은입니다.
어, 이정진입니다.
신민건이라고 합니다.
오은숙입니다.
열정 가득한 김수인입니다.
요즘 세대들은 고집이 있고요. 기성세대들은 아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기성세대는 좀 멈춰있는 세대라고 생각을 했고요.
기성세대는 십이 세 크레파스다. 요즘 세대는 컬러링 북에 보면 백오십 색의 색연필이 있어요. 초록이 한 일곱, 여덟 개? 전 요즘 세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요즘 세대들은 줄임말을 이렇게 쓰니까 못 알아듣는 부분이 정말 많았는 것 같아요.
이 세대들이랑 대화를 하면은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의 의견을 어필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 어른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죠. 제 뜻을 잘 안 굽히려고 하는 거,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문제가 많았죠. 수용을 못 하는 거죠.
아직 살아보지 못해서 그래 라는 말을 할 때마다 좀 작아지곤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모임을 하면서는 동등한 입장에서 대화가 오가니까 아, 이런 점도 갖고 있었구나라는 걸 갖다가 그 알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기성세대 분들이 우리 젊은 세대들을 굉장히 알고 싶어 하구나, 이야기하지 않았었구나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단지 속도가 다를 뿐이고 조금 더 살아왔기 때문에 신중하고 앞으로 살아올 세대들에 대한 걱정이 조금 더 많다.
아, 그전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젊은 세대들은 아, 참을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소통 모임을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사시는 걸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대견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웃는 얼굴로 대화할 수 있게 된 저를 좀 발견할 수 있었어요. 이전에는 어떤 논리로 말을 해야 설득시킬 수 있을까라면은 이제는 어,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를 웃으면서 말해도 된다라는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소통 모임을 가지고 제가 내린 결론은 우린 다른 종이다. <laughs> 엄마 아빠가 만약에 사과라면 얘네들은 포도구나. 사과는 하나를 맺기 위해서 우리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포도는 알들이 많잖아요. 그것들을 인정해줘야겠다.
아, 네. 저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딪혀봐라. 우리는 소통에 뒤로 숨어야 될 게 아니라 한 번쯤 마주하면서 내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아랫세대도 윗세대도 서로의 속도를 조금 이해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포도라고 얘들을 인정하기까지도 음, 어려워요. 저희도 끊임없이 생각하고 결정하고 그래도 나름의 어떤 송이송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니 다리가 되어줘야겠다.
기성세대 쪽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해라 해라 여러분들은 그렇게 많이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같은 눈높이에서 한번 지그시 한번 넣어보는 거죠. 그렇게 대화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좀 편하지 않을까.